힐링 호흡 시간입니다. 저와 함께 깊은 호흡으로 5분 묵상 함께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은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같이 세 번 암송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고린도전서 3장 16절입니다. 깊은 호흡은 내쉬고 들이쉬고 멈추는 호흡, 깊은 호흡이죠. 5분 묵상 같이 해볼게요. 뒤꿈치 이렇게 힘을 먼저 빼시고 손을, 어깨를, 팔을 벌려서 몸을 쉐이크 흔들어서 복부 주변에 있는 근육을 털어주시고 등허리 자, 균형 있게 어깨 너비만큼 다리 써주시고 내쉬고 들이쉽니다. 내쉬고 들이쉬고 내쉬고 들숨 멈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날숨 들숨 멈춤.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날숨 들숨 스탑 멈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날숨 들숨 날숨 들숨 멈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날숨 들숨 멈춤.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날숨 들숨, 멈숨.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날숨,
아무리 다 그래 이제 나한테 전화 와가지고 이현씨 그 말이 맞다고 전부 인정을 해갖고 이제는 앞으로는 이런 일이 없어요 이렇게 하잖아.
들숨, 멈숨,
그런데 거기에 보면 또 올라가는 게 공공성.
날숨,
그게 왜 그러니까 정세 아들이 가가지고 그래.
들숨,
400년 내려오면서 이런 걸 당신들 마음대로 고치느냐 이래갖고서 이런 일이 벌어졌어요.
멈숨, 날숨,
그래 상징이 화가 난 일이야.
들숨,
내가 무슨 적이 있노 이거 진짜 할아버지 후손인데 이때가 된다고 한번 후손이나 하고 싶어 하는
멈숨, 날숨, 들숨, 멈숨, 날숨,
유리가
들숨, 멈숨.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신 것을 알지 못하느뇨. 날숨, 고요히.
이쪽으로 가는 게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뇨. 하나님 감사합니다. 성전 삼고 우리 안에 지금 이 자리 이곳에 우리가 어디 가든 함께 하시겠다는 그 약속 허락하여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 이 자리에 이곳에 또한 함께 호흡하며 묵상하는 그곳에 성전 삼으시고 함께 하신 하나님이 능력의 영으로 역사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말씀 아멘.
숨고르기 왼손 오른손. 너희는 너희가 하나님의 성전인 것과 하나님의 성령이 너희 안에 거하시는 것을 알지 못하느냐. 손과 앞에서 깊은 호흡으로 5분 묵상 해 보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